안녕하세요. 미쉘쌤의 미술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어, 예술이 어떻게 해서 권력과 영광을 드러냈는지 그 두 번째 시간인데요. 캐톨릭 교회와 마찬가지로 십칠 세기 프랑스, 독일, 오스트리아의 왕과 군주들은 그들이 갖고 있는 권력을 이용해서 군중의 마음을 지배하려고 고심합니다. 예술의 힘을 빌려서 인간을 감명시키고 인간의 마음을 압도하려 했던 거죠. 프랑스의 루이 십사 세는 십칠 세기 말 가장 강력한 통치자입니다. 그는 왕권의 화려함을 과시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규모의 궁전을 세웠는데요. 바로 절대 권력의 상징처럼 되어버린 베르사유 궁전입니다. 천육백육십 년에서 팔십 년에 세워진 이 궁전은 도판만 가지고선 그 규모와 외관을 상상할 수조차 없어요. 광대합니다. 정원을 향한 창문만 해도 각 층에 자그마치 백이십삼 개씩 만들었으니까요. 끝이 보이지 않는 가로수길에 조각상, 나무들, 그리고 단지들이 줄지어 있고 수마일에 걸쳐 있는 호수가 장관을 드러내죠. 베르사유 궁전을 바로크 양식으로 규정하는 이유는 바로 이 거대한 규모 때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건축가들은 건물을 두 날개처럼 양쪽으로 나눠서 배치했는데요. 웅장하고 우아한 외관을 부각시키려 했어요. 이오니아식 열주를 각 층의 중심에 두고 그 위로 조각상들을 일렬로 놓았습니다. 이처럼 조각상, 항아리, 또 전승 기념비를 배치해서 바로크 형태가 어떻게 기능하고 그 효과를 드러내는지 제대로 감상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바로크 형태의 진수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어요. 이런 바로크 양식으로 지어진 프랑스의 성이나 또 로마의 교회는 이 시대의 상상력에 불을 붙였어요. 천칠백 년대를 건축의 시대 가운데 가장 위대한 시대로 만들었습니다. 이탈리아와 프랑스의 바로크 정신이 대담하지만 가장 일관성 있게 스며들었던 곳은 다름 아닌 오스트리아와 보헤미아 그리고 독일 남부입니다. 건축가 루이스 폰 힐데브란트가 오스트리아 빈에 세운 벨베데레 성입니다. 아, 말보로 공작의 동맹자였던 사부아 가문의 외젠공을 위해 지었어요. 아, 언덕 위에 서 있는 이 성은 분수대 너머로 잘 다듬어진 울타리 위에 떠 있는 것처럼 보이죠. 힐데브란트는 성을 일곱 개 부분으로 나누어서 중앙은 앞으로 돌출시키고 그 양옆에 높이를 낮춘 건물을 이어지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다시 더 낮은 건물을 배치했고, 그리고는 건물의 모서리에 네 개의 탑을 마치 테두리처럼 둘렀는데 바로 이 부분과 중앙을 가장 화려하게 장식했어요. 형태가 좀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사실 윤곽은 분명하고 명료합니다.
창문 위로 소용돌이 모양의 깨진 듯한 pediment, 그리고 지붕 위에 즐비한 조각상과 전승비 같은 온갖 그로테스크한 장식에도 말입니다. 어, 사실 이런 그로테스크하고 환상적인 장식은 건물 안에서 제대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도판은 십팔 세기의 동판화로 그려진 벨베데레궁 입구의 홀사진입니다. 힐데브란트와 요한 딘츠호퍼가 설계한 독일 포머스펠덴 성의 계단 부분입니다. 귀족들의 연회가 베풀어지는 어느 저녁 등불이 켜지고 품위를 갖춰서 잔뜩 차려입은 사람들이 이 계단을 오르는 장면을 상상해보면 이 공간이 얼마나 휘황찬란했을지 그림이 그려져요. 교회 건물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오스트리아 다뉴브 강가에 지어진 멜크 수도원인데요. 언덕 위에서 두 개의 탑을 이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게 비현실적인 환영처럼 보여요. 건축가 야콥 프란다워가 지었고 세부 장식은 솜씨가 뛰어난 이탈리아 장인들이 도맡았어요. 이 이름 없는 장인들은 바로크 양식의 새로운 아이디어와 디자인을 제대로 다룰 줄 알았죠. 단조롭지 않으면서도 당당한 외관을 표현해내기 위해 건물을 모으고 배치하는 놀라운 면모를 유감없이 보여줬습니다. 멜크수도원 내부인데요. 실내 장식은 어떤 제약도 받지 않은 듯 정말 자유분방합니다. 온통 구름으로 뒤덮이고 천사들은 음악을 연주하고 천국의 기쁨을 전하느라 분주해요. 설교단 위에까지 모든 것이 즐겁게 움직이는데 마치 춤을 추는 듯하죠. 이곳에선 일상적이고 자연스러운 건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천국의 영광을 지상에서 미리 보여주려고 만들어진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이 안에 들어서면 아마도 이 세상이 아닌 전혀 다른 세계에 와 있다고 느끼고 착각할 수도 있겠죠. 앙투안 바토는 이런 장식의 북새통에 휩쓸리지 않았던 이 시대의 진정한 거장입니다. 그는 프랑스가 점령했던 어, 플랑드르에서 태어났지만 파리에 정착해서 활동을 했는데요. 서른일곱의 젊은 나이에 죽었어요. 주로 왕과 귀족들의 성을 디자인하고 장식했는데요. 천재적 예술가의 상상력은 충족되질 못했어요. 아주 자질구레한 현실에서 뚝 떨쳐 나와서 그만의 환상적인 생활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로코코는 십팔 세기 초 프랑스 귀족들의 취향을 반영한 건데 바로크의 대담한 취향에 뒤이어서 화려한 색채 그리고 섬세한 장식을 어떤 의미에서는 뭔가 들떠있는 경박하게 표현한 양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제대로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마치 바토의 미술을 로코코를 대표하는 미술처럼 알고 있다는 겁니다. 바토는 오히려 호사스러움을 품위 있게 표현해내서 우리의 상상력을 더욱 풍요롭게 했어요.
그를 이 로코코라는 형식에 가두기에는 너무나 위대한 예술가입니다. 앙투안 바토가 그린 공원에서의 연회입니다. 소풍 풍경은 즐겁고 달콤해 보이지만 어딘가 우수가 배인 듯 고요함이 있어요. 사람들은 차분히 앉아서 마치 꿈을 꾸듯 꽃을 만지작거리고 서로를 물끄러미 바라봅니다. 아른거리는 빛들이 옷에 닿자마자 이 무성한 숲과 덤불을 낙원으로 바꿔버렸는데요. 바토의 세심한 필법 그리고 색조의 조화가 기가 막히죠. 그가 그려내는 아름다운 환상 속에는 어딘지 슬픈 기색이 묻어났는데 이 예술가는 늘 병석에 있었고 폐병으로 서른일곱의 나이에 요절했습니다. 곰브리치는 권력과 영광의 예술 두 번째 챕터의 마지막 그림으로 바토의 미술을 선택하고는 바토는 아름다움의 그 덧없음을 깊이 의식했고 이 통찰이야말로 그가 하는 모든 미술의 깊이를 더해서 이 위대한 거장의 예술에 깊이 매료되고 그를 그토록 모방하고 싶었던 이 시대의 예술가 가운데 어느 누구도 감히 흉내낼 수 없게 했다 라고 이 챕터를 마무리합니다. 권력과 영광을 예술을 통해서 드러내고자 했던 인간 세상의 얕음 혹은 아름다움의 본질에 대해서 질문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메트의 미술은 한국 작가로는 처음이죠. 메트로폴리탄 뮤지엄 외벽 파사드의 대형 조각 작품을 설치한 이불 작가의 전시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어, 전시 제목도 멋집니다. The Genesis Facade Commission Lee Bul Long Tail Halo는 현대자동차 제네시스와 메트로폴리탄 뮤지엄이 파트너십으로 기획한 첫 번째 전시입니다. 조각은 과연 우리 시대에 대해서 무엇을 드러낼 수 있는 걸까요? 이런 본질적인 질문에 대해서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예술가는 어떻게 이 이야기를 풀어내고 들려주는지 이제부터 따라가 볼까요? 네 개의 조각은 각각 고전적이면서도 현대적이고 때론 미래적입니다. 그렇게 보여요. 이 놀라운 모호성을 찾아가고 발견하는 게 이 전시의 키워드죠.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된 메트의 파사드 커미션은 뮤지엄 외벽에 있는 niche라는 공간에 현대미술 작가의 대형 설치 미술을 보여주는 메트의 야심찬 프로젝트입니다. 아, 사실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지만, 어, 메트로폴리탄 뮤지엄 이 층 아주 작은 한국관에 전시됐던 이불 작가의 작품을 떠올린다면 어, 이렇게 메트로폴리탄 뮤지엄 정면 외곽의 대형 설치 미술의 이 전시를 내년 이천이십오 년 오월까지 거의 아홉 달 동안이나 볼 수 있다는 게 감동 그 자체입니다. 파사드는 말 그대로 건축물의 정면을 말합니다. 아메리칸 윙의 파사드 기억하시나요? 그리고 niche는 건물 외벽을 반원형으로 파서 조각을 세우기 위해 만든 평평한 선반 같은 공간입니다.
이불 작가는 조각, 회화, 퍼포먼스, 대형 설치 미술 등 미술의 모든 영역을 그야말로 넘나들면서 오랜 시간 천착했던 질문이죠. 인간이 꿈꾸는 유토피아를 역사적 서사로 풀어내려고 골몰하는 우리 시대의 예술가고 세계가 주목하는 미술가입니다. 다시 전시 제목으로 돌아가서 중요한 키워드를 짚어볼 수 있는데요. 바로 커미션이라는 말입니다. 이 커미션이라는 말은 이 미술을 주문한 주체가 있다는 것, 그리고 이 미술이 어떤 목적과 기능으로 기획이 되었는지를 환기시키는 말입니다. 이 전시는 Site Specific Art, 그러니까 장소 특정적 미술이라고 합니다. 이 전시를 위해서 이불 작가는 전시가 이루어지는 공간이죠. 메트의 아이덴티티를 찾아 나섰는데요. 어, 이 작가가 메트에서 발견한 미술과 공간은 어떤 것인지 따라가 볼까요? 메트로폴리탄 뮤지엄 일 층 현대미술 갤러리 구공구에는 어, 미국 작가 토마스 하트 벤튼이 어, 천구백삼십 년과 삼십일 년에 그린 열 개의 벽화 아메리카 투데이가 걸려 있어요. 이 전시를 기획한 큐레이터 레슬리 마의 표현처럼 유토피아를 시각화해서 어떤 발전을 그려냈는데 불확실한 미래를 과연 낙관할 수 있는 것인지, 또 백 년이 지나는 지금 미국은 어떤 모습인지. 움베르토 보초니의 조각은 형태 위에 형태가 끊임없이 중첩되는 조각가의 씨름처럼 보이죠. 인간과 기계를 하나로 녹여서 속도와 발전을 완벽하게 구현하려고 했어요. 전쟁의 역사를 가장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중세 갑옷과 무기, Arms and Armor 갤러리, 그리고 그리스 로마의 고전시대의 영웅과 여신의 조각의 형태에서 가디언 같은 이미지를 끌어오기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중국 명나라 시대의 정원에 서 있는 돌 형상에서는 개의 이미지를 떠올리죠. 우리가 지금 살펴봤던 다섯 공간과 미술은 이불 작가의 미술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한 아주 중요하고도 필요한 생각들인 거죠. 메트의 평면 지도에는 입구 양옆으로 네 개의 니쉬 공간이 보입니다. 전체 구조는 우선 입구 양쪽으로 인체처럼 보이는 두 개의 구상 조각, 그리고 거리를 두고서 개나 동물의 형상을 추상적으로 구현한 두 개의 조각을 설치했는데 서로 마주하듯 서사적인 구조를 서포트하는 마치 가디언 같은 조각 같아요. 형태가 정말 복잡한데 보기에도 아주 정교한 노동 집약적 작업입니다. 검은 조각은 전체적으로 아웃라인인 실루엣에 집중한 것 같아요. 날개 혹은 팔처럼 보이기도 하고 인체의 부분들이 뒤틀려 있는 듯 보이기도 합니다.
좀 더 남성적인 어떤 뉘앙스를 주는 이 조각은 표면이 상당히 회화적인 효과를 드러냈는데 정말 인상적이죠. 서사적인 시 한 편을 따라가는 것처럼 읽을 수도 있습니다. 큐비즘의 형식을 한 어떤 건축적 원형을 발견할 수도 있고 인체처럼 보이긴 하지만 사실 건축적 구조를 갖춘 monument처럼 보이는 방식을 이불 작가는 선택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부터 내년 이천이십오 년 오월까지 구 개월이라는 시간을 메트로폴리탄 뮤지엄의 바깥에 야외 공간에서 견디고 버텨내야 하는 것이라서 견고한 재료를 이용해서 단단한 구조물을 만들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관건입니다. 어, 미술을 이해하는 데 가장 중요한 자료는 미술을 만들어낸 작가의 말일 겁니다. 이불 작가의 인터뷰는 표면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해요. 미술가가 가장 공을 들이고 에너지를 쏟아붓는 과정은 작품의 표면을 위해서입니다. 이곳에서 자기의 이야기를 대변하는 커다란 맥락이 생기고 그 맥락이 어디서 비롯됐는지 짚어내는 게 정말 중요하죠. 어, 전시 타이틀 Long Tail Halo는 어쩌면 끝없이 이어지는 역사의 서사를 표현해내지만 바라보는 우리에게 어떤 내밀한 사적인 이야기로 전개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딱히 한마디로 요약할 수는 없지만 어, 시간을 두고 시간을 들여서 오늘 지나갈 때, 내일 지나갈 때, 바람이 부는 날, 비가 오는 날, 아니면 계절이 바뀌어서 눈이 올 때, 해가 저물고 어둠이 내려서 뮤지엄 밖에 간신히 빛이 비출 때 매 순간 이 조각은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줄 것입니다. 정말 기가 막힌 미술이고 작가의 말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곰브리치의 서양미술사 이십삼 장 이성의 시대 십팔 세기 영국과 프랑스의 미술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